응?
엄마.
응?
맛있어?
진짜 맛있다.
여기 사장님이 정육점도 하거든? 근데 거기서 고기.
응. 너 이거 먹어봐.
응, 테리 좋아할 것 같아. 치즈 맛 나서. 이거 진짜 맛있다?
응, 치즈 있대. 테리야.
이거 진짜 맛있어.
테리 먹지 마. 엄마 혼자 먹을게, 알았지? 혼자 먹어야지. 음, 혼자 먹을 거야. 너무 안 먹어.
도주간자.
응? 감, 아, 다, 감자 더 달라고?
음, 어, 나 못 알아들었다.
또줘 감자. 더 줘, 감자. 이거도 진짜 맛있어.
응. 이모가 이거 테리 먹으라고 사온 건데? 저기 멀리서 사온 건데?
에? 안 먹어? 이따 뽀사지.
한 입만 먹어볼까?
이모 소원.
이모 소원이래.
소원인데?
아, 먹어봐봐.
한 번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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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맛이? 맛있어? 아니야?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응?
<laughs> 표정이.
이제 안 먹을 거야? 어, 알았어.
나요 나요
어? 많이 먹었어, 갑자기? 나트랑에서 산 거야?
어, 베트남.
아.
요거
근데
맛있겠다.
뭐야?
한국말 써 있어.
요거 뭐야?
그러게. 코코넛 크래커?
이거 엄마 건데?
아니
아, 이거 엄마 건데?
아니래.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엄마 건데?
시간이 그냥 금방 가던데. 산책하고.
엄마
세팅해준다.
야! Good shot!
따요 이모.
Good shot!
세계적인 피아니스트!